안동의 맛있는 녀석들이 왔습니다. 야, 아, 안동 지역 이름이 들어간 두 가지 음식을 먹을 건데요. 오늘 첫 번째 먹을 음식, 경북 안동의 향토 음식 ANDONG국시.
이렇게 나는 게 좋거든? 근데 이거 약간 필수로 그냥 툭 넘겨도 밥에 죽이다면 이건 약간 칼국수에.
음.
어우,
절 들기름 두부구이 수육도 주세요. 마지막에 해물파전도 주세요. 음, 고소해.
음, 왜 기름이 뭐?
야. 음.
어?
음, 음, 탱글탱글하다.
음.
비계가.
아, 진짜 맛있네.
우와.
음. 과자다.
안동국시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맛볼 음식은요. 닭, 채소, 당면을 간장에 넣고 푹 졸인 안동 찜닭입니다.
어머!
아,
와, 저거 뭐야?
푸짐하다. 어, 어, 우와. 야, 이 살벌하네.
뭐야? 약하신 분들, 약하신 분들 위해서 무조건 잘 무조건 좋아야지. 난 딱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음, 음.
구이 그리고 오빠 이제 남편이랑 둘이서 하니까 자꾸 대짜로 주문하면 뭐가 많이 남아요.
그냥 중짜로 하면 되잖아.
아, 진짜 맛이 없어. 뭐든 다 대짜가 맛있어요.
왜?
사장님이 기분 좋게 음식을 할 거 아니야.
그런가 봐.
대짜는.
그런가 봐.
대짜 들어왔어요.
오늘도 대짜가.